안녕하십니까. 울산광역시 남구의회 최덕종 의원입니다. 신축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. 한 분 한 분 가정마다 행복과 웃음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유난히도 힘들고 어려웠던 2020년 한 해였습니다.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어려움 가운데 계십니다. 여러분이 선출해 주신 공직자로서 막중한 책임감과 의무감을 잘 느끼고 알고 있습니다. 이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개척해 내기 위해서 신축년 흰소처럼 묵묵하게 부지런히 성실히 한 발 한 발 여러분 곁으로 다가가겠습니다. 주민 곁으로 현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. 주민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가정마다 행복과 소중한 일상이 회복되는 행복한 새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